예, 이제 이번에 마지막으로 아, 환경 전문가의 역할이 과연 어떤 것이냐, 그걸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인류가 정착 생활을 하고 또 도시 문명을 이루면서 어떻게 됐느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또 산업혁명 이후에 어떤 기술이 나오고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그리고 이제 산업 문명에서의 그 여러 가지 이제 환경 재난과 함께 환경 전문가의 역할은 어떤 게 있었느냐. 그리고 아, 바로 전에 이제 네 번째로 지금 현재 급변하고 있는 이 무선 통신 기술, 여기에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환경 문제는 어떤 것이 있느냐. 지금 그리고 우리나라의 현황은 어떠냐. 이제 그런 내용들을 주로 다뤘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문명과 인류 문명과 환경 전문가는 과연 어떠한 지금까지의 일을 해왔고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이며 우리가 함께 또 어떤 일을 해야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봤듯이 우리 이렇게 정착 생활을 시작하면서 촌락 공동체를 만들고 이러한 도시를 만들어 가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 문명 변화의 환경 전문가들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때 여러 가지 이제 환경 문제, 뭐 배설물, 그다음 질병 문제, 이런 문제들, 그다음 페스트가 걸리고 뭐 질병 문제, 그리고 대기 오염이 한때 이 영국에서 처음 시작됐던 공장 같은 데서 이러한 대기 오염 물질이 나오고, 한때 뉴욕 같은 데도 말이에요. 뉴욕 같은 데도 이 난방을 석탄으로 하고 하니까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의 뉴욕의 풍경이었어요. 이러한 도시들을 이제 극복해 나간 거죠. 다들 이 환경기술, 새로운 이 산업기술이 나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맑은 도시로 바뀌게 된 거죠. 이 과정에서 이 중요한, 물론 이제 환경 전문가도 전문가지만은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이 나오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러한 많은 공기들이 회복되고 더 좋은 물에 이제 더 좋은 물을 먹으면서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하는 환경으로 바뀌게 됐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인류 문명이라는 건 끊임없이 발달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과거에 스팀 엔진에서 앞에서 우리 봤던 자동차, 벤츠의 자동차, 그리고 또 테슬라의 교류전기, 또 지금 이제 마틴 쿠퍼라는 이 사람이 바로 우리 모바일 폰, 바로 휴대폰의 아버지라는 이런 그 무선 통신 시대까지 계속해서 문명이 발달하고 인류의 그 지디피가 성장하고 여러 가지 이제 경제가 좋아지고 여러 가지 혁신 기술이 나오면서 달라지고 있죠.
하지만은 또 하나의 끊임없이 새로운 이 환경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크게 문제가 됐던 게 바로 이 가습기 살균제 사건. 이게 바로 이제 화학물질을, 생활화학물질을 잘못 관리하고, 아, 여러 가지 정부의 잘못으로 이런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수-, 엄청난 사람이 죽고 피해를 당한 거지. 또 인도 같은 데서는 이 화학 공장에서 누출돼가 보팔 사건, 수많은 사람이 죽고 이런 거지. 이러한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있는 거지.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할 거는 뭔가 하면 지금 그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코로나 대재앙, 이것도 우리가 지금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을 못 가요. 그렇지만은 지금 최근에 무슨 뭐 다른 데서 이 바이러스가 누출되었느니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뭐냐? 최근에 이러한 인플루엔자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더 자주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과연 원인은 뭐냐? 이거 역시도 이제 환경 문제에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고, 보십시오. 이게 사, 사스, 이천사 년도 사스, 조류독감, 돼지독감, 메르스, 에볼라, 지카 바이러스, 또 에볼라, 지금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이러한 문제들이 과연 왜 생기느냐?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어디서 그 원인이 있느냐. 이것도 하나 일종의 뭔가 하면은 끊임없이 몰랐던, 과거에는 이렇지 않았어요. 그걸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원인은 아주 정확하지 않지요. 어, 이런 문제들. 그러면 그래서 새로운 문명은 새로운 환경 문제를 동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 하면은 문명과 환경 문제는 같이 우리가 원인을 찾고 해결해 나가야 되는 그러한 것이 바로 환경 전문가의 역할이다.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뭔가 하면은 항상 이, 이 환경 문제는 말입니다. 문명이 먼저 발달하고 그 뒤에 따라서 해결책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게 이제 초기에 자동차가 나왔을 때 자동차를 사용하는 거죠. 처음에 자동차를 나왔을 때는 그냥 사용을 했어요. 그 당시에 뭐 대기오염 문제라든지 소음 문제라든지 또 어, 교통법규라든지 별 필요하지 않았던 거죠. 이걸 점점 쓰다가 보니까 교통법규도 필요했고 대기오염 규제도 필요하고 소음 규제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나오게 되는 거죠. 초기에 우리 디디티 나왔을 때는 말이에요. 디디티가 좋은 거라고 광고하고 했어요. 응? 집에서도 다 디디티, 가정용에서도 디디티를 쓰고 했어요. 나중에 이 문제를 보니까 이것이 여러 가지 다른 파생적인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칠십 년대 와서 디디티를 규제하기 시작했고, 디디티 규제도 말이에요. 이것이 보건용일 때하고 농약에 살충제 농업용일 때하고, 농업용에서는 이걸 규제를 해야 되고 보건용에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허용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한 방법들이 나오게 된 거죠.
또 담배도 말입니다. 담배 초기에 나왔을 때는 의사가 나와서 이 담배를 광고를 하는 거예요. 의사가. 의사가 <laughs> 나와가지고 담배를 광고하고, 또 임산부가 나와가지고 임산부가, 임산부가 피워도 괜찮은 담배도 선전하고, 인류 문명이 참 아이러니한 거지. 그때 어떤 여 보면은 과거의 자료를 보면은 임산부가 담배를 피우면은 애가 적게 나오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 이런 소리까지 나오는 이런 시대가 있었던 거죠. 그 말고 지금 현재 아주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석면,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이런 광고가 있었어요. 오십 년대 이때죠. 식탁에다가 석면으로 가지고 깔아가지고 식사할 수 있게. 잘 몰랐던 거죠. 석면이 얼마나 인체에 유해하고 환경적인 문제인지, 뭐 댄서가 이걸 석면으로 된 옷을 입고 해도 불에 안 타고 뭐 이런까지 말입니다. 거기다가 보면은 지금 그 초기에 바로 그, 어, 과거에는 그 자동차의 옥탄가를 높이기 위해 가지고 유연 납을 집어넣었어요. 그 유연 휘발유라 그러는데 지금은 유연 휘발유 못 쓰지요. 옥탄가 납이 들어있는 이런 휘발유를 집어넣으니까 차가 아주 잘 나가더라. 급히, 급히 밟으면은, 악셀레터를 밟으면은 빨리 나가고 말이에요. 이 하이 옥탄가 가솔린이 납이 들어있는 거다. 이걸 발명한 사람이 뭔가 하면 토마스 미즐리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발명해가지고 회사도 차리고, 지금은 뭐예요? 팔십 년대 이후에 다 금지를 했죠. 납의 문제가 되니까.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또 하나 자기 발명한 게 뭐냐? 바로 프레온 가스예요. 이 프레온 가스가 오존층을 파괴한다는 것이 나중에 밝혀지게 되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프레온 가스 사용을 줄이게 되고, 그게 항상 끊임없이 문명은 말이에요. 새로운 기계, 새로운 물질이 나오게 되어 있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물질, 새로운 기계가 나와요. 나오는데 먼저 사용을 하고 거기에 파생되는 환경 문제를 나중에 전문가들이 찾고 그것을 규제하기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거죠. 근데 또 하나는 뭔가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긍정적으로 나가는 방향이 있는 반면에 끊임없이 이 비관론을, 대재앙 공포를 가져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냐? 바로 여기에 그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디디티 규제를 하게 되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어, 규제하게 되는데, 이분은 뭔가 하면 하나의 이 공포로 가지고 어느 정도 규제는 하게 됐지만은 그 당시에 아주 굉장히 우울한 인류가 화학물질을 섬으로 해가지고 화학물질 대재앙이 올 거라고 이런 식으로 예측한 하나의 환경 비관론들이죠.
또 이런 사람들은 뭔가 하면은 인구 폭탄이라 해가지고, 어? 끊임없이 지금 뭐 인구가 늘어날 것이다. 인구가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지금 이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소위 말하는 선진국, 우리나라도 대표적인 거죠. 육십, 칠십 년대에 산아 제한을 하게 된 거죠. 지금은 이제 애를 낳으라고 이야기인데, 이런 산아 제한하게 된 이런, 이 사람 다 그 환경 비관적인 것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건 뭔가 하면 로마 클럽의 성장의 한계. 이, 이런 사람들이 뭔가 하면은, 어, 자원이 고갈돼 가지고 팔십 년도 되면은 석유가 고갈되고 뭐 각종 자원 고갈을 내세우면서 인류에게는 우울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종말론들을 이제 퍼뜨리는 거죠. 그 당시에 뭐였느냐 보십시오. 지구에는 이십오억 명이 살 수가 있고 삼십억 명이 되면은 비재생 자원, 다시 말해가지고 뭔가 하면은 무슨 석유라든지 석탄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무슨 뭐 금속 이온 한번 쓰고 나면 사라지는 거죠. 이게 다 고갈되고 사십억 명이 되면은 대기근이 와가지고 더 이상 지속 가능한 성장이 불가능하고 오십억 명이 되면은 전 세계의 환경은 다 파괴된다. 이게 그 당시에 이런 사람들이 했던 종말론이에요. 지금 지구에 팔십억 명이 살아도 어? 풍족하게 지금 뭐 백억 명이 먹는 시, 먹, 먹을 수 있는 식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다 이런 비관론이 끊임없이 이 환경 문제를 그 이게 저, 어, 제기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고, 또 유엔이 말입니다. 이 당시에 유엔이 앞서가지고 종말론을 이야기했어요. 이 사람이 뭔가 하면 유엔 환경계획을 만든 사람이 유엔의 그 파운딩 디렉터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십 년 남았다. 십 년 만에 십 년만 더 그 안 하면은 지구에 대재앙이 온다. 이 사람은 또 팔십이 년도에 십팔 년 남았다. 이 사람은 후임이죠. 끊임없이 유엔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은 뭐냐? 이것이 다 뭔가 하면 지구의 기후변화. 이 앨고어 같은 사람은 이천육 년도에 뭐라 그랬나 하면은 십 년 남았다. 이천십육 년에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얘기하고, 뭐 그레타 툰베리 지구에 지금 뭐 기후변화 때문에 지구 종말이 오고, 지금 그거 보십시오. 이게 뭐, 뭐 이 에이오씨라고 미국의 하원 의원 같은 사람은 십이 년 남았다. 끊임없이 이제 비관론. 그 환경 문제에서는 뭔가 하면 우리가 볼 게 하나는 뭔가 하면 대응이 항상 늦고 늦다. 또 하나는 뭔가 하면은 끊임없이 비관론이 나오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환경 문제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인류 문명과 이 환경 문제에서 볼 수 있는 하나의 현상입니다. 하지만은 세상은 지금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이 천팔백 년대에 지구의 평균 수명은 이십구 세였는데 지금 뭐냐? 칠십구 세로 늘어났어요. 끊임없이 지금 인류는 좀 더 오래 살고, 어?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저, 저 어린이, 영아와 어린이 사망률. 과거에는 천팔백 년대만 하더라도 태어난 애 중에 사십삼 퍼센트, 거의 뭐 반까지는 안 되지만은 상당히 많은 사람, 애들이 죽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뭐냐? 영아 사망률이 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점점 세상은 좋아지고 있는 거지. 거기다가 여기에 백억 명이 지금 현재 백억 명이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지금 식량이 세계에서 생산되고 있다. 이 과학기술의 발달, 뭐. 지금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구에 몇 명 정도가 살 수 있느냐. 지금 팔십억 명 살죠. 과거에는 이십오억 명 이상 못 산다 그랬는데 지금 정답은 뭐냐? 그때 그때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그 당시에 앞으로 백 년 뒤에 그 당시에 인류의 과학과 기술의 능력에 따라 가지고 백 년 뒤에 지구에 살 수 있는 사람들, 이 살 수 있는 인구의 수가 달라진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환경 전, 그 중에서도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환경 전문가의 역할은 계속해서 더 중요하게 되는데, 우리가 환경을 흔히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주변에 바로 이게 바로 환경이에요. 원래 환경의 뜻은 뭔가 하면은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것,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물리, 화학, 생물학적인 요소예요. 그 말고 이제 자연, 지구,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바로 이 지금 우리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이 지금 먹는 물, 쓰레기, 악취, 여러 가지 화학물질, 하지만은 여전히 말이에요. 환경이 많이 개선되지만은 많은 문제가 뭔가 하면 환경성 질환이 우리나라의 지금 서울시민의 백 명 중 열여섯 명이 환경성 질환에 걸린다. 여러 가지 환경 문제가 지금 주변에 있죠. 있고, 자연 환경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도 물론 일부 나라에서는 자연이 파괴되고 숲이 파괴되고 하지요. 잘 사는 나라에서는 이 자연을 보호하고 과거에는 하지 않았던 도로를 낸다 하더라도 이렇게 에코 브리지를 만들고 말이에요. 자연에 더 많은 이 나무를 심고 자연을 살리기 위해서 그걸 하죠. 바로 이게 바로 자연 환경이에요. 지금 또 최근에 뭐 하느냐? 지구 환경 문제입니다. 지구 뭐 기후 온난화가 오느니 오존층이 파괴되고 여러 가지 문제. 소위 말해가지고 이 지구 환경 문제는 주로 잘 사는 나라에서 많은 이 얘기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 지금 어느 정도 이 생활 주변에 있던 이 환경, 그 다음에 이제 자연 이런 것들이 좀 더 풍요로워지니까 지금 최근에 이 지구 환경 문제를 자꾸 제기하고 이런 것도 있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세 부분에 다 뭔가 하면은 전문가의 역할이 중요하고 보다 정확한 지식들, 또 환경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과잉 반응을 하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바로 알려야 하는 그러한 역할도 아주 중요하다.
특히 더 중요한 거는 뭐냐? 바로 이 환경성 질환 문제를 일으키는 우리의 살아가는 이 생활 환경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 뭐 음식물 종량제 한다고 말이에요. 여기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음식물 가지고 다니고 뭐 음식물을 재고 이 가습기 살균제 문제, 어? 집에서 가정용 요리할 때 나오는 스모그, 지하철에 여러 가지 뭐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어? 이 수돗물에 여러 가지 악취 나오고 말이에요. 물탱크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라돈 문제, 어? 소음, 층간소음 문제, 그렇죠? 또 여기 뭐 석면이, 어? 석면이 지하철에서 나오고 학교 곳곳에서 석면이 나오고 길바닥에서 지금 아스팔트 같은 데 이런 데서 방사능 오염물질이 나오고 뭐 각종 이런 문제들이 지금 그, 어? 생기는, 층간에서도 층간소음도 소음이지만은 층간에서 어떤 악취 문제 뭐 이런까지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관리를 하고 해야지 우리가 살아가는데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외국에서는 하고 있지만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무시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이 생활 환경 문제. 특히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도입을 하고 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은 Home and Building Inspection 제도예요. 우리는 보통 하루에 구십 퍼센트 이상을 실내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실내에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 실을 살아가고 있는 곳을 제대로 관리를 못한다. 지금 우리가, 아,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새집 증후군이라 그러는데 새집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새집보다도 더 많은 문제가 뭔가 하면 오래된 집들. 이걸 이제 외국에서는 sick house syndrome이라 해가지고 결함주택 증후군, 또 sick building syndrome, 결함 빌딩 증후군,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걸 위해 가지고 뭘 하느냐? 이 Home and Building Inspection 제도예요. 다시 말해가지고 자기가 살아가고 있는 집이 건강하고 쾌적하고 사람한테 피해가 없나 없나, 이것을 우리가 건강 진단하듯이 정기적으로 건-, 이제 이걸 체크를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뭐 하느냐? 이 생활, 외국에서는 이런 building biologist라 해가지고 공일 생활환경 기사 제도화 기사가 있어요. 이거를 제도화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어? 여기 보면은 뭐, 어, 전자파 문제라든지 또 우리 집에서 쓰는 여러 가지, 어? 그 뭐 페인트라든지 또, 어, 실내 공기라든지 바로 이런 것들이 집에 제대로 집을 만들었을 때 건물 기자재가 건물 자재들이 제대로 건강하냐 안 하냐, 여기에 뭐, 어, 습기가 잘 타고, 어? 여기 뭐, 어, 저, 저, 뭐 해충들이 있나 없나 뭐 이런 것들, 여기에 그 지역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 수돗물, 침대, 주변에 지나가는 고압선, 각각 거기는 악취라든지 뭐 이런 등등을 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걸 하는 데가 뭐냐? 바로 공안, 공인생활환경기사라는 이걸 제도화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해 가지고 뭔가 하면 새로운 문명은 새로운 환경 전문가가 필요하다. 어, 지금까지 내가 쭉 이야기한 것들은 뭔가 하면 내가 그동안에 번역했던 여기에 뭐 기후변화 문제라든지 전자파 관련되는 거라든지 또 가난 문제라든지 또 일본의 어떤 그런 사례들, 이런 것들을 또 번역하는 책들, 그동안에 또 내가 여러 가지 썼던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어, 근거로 해서 지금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얘기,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다 과학적으로 학술적으로 또 외국에서 인정되고 있는 자료니까 아, 뭐 그 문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부탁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이러한 문제를 바르게 알리고 또 어, 우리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돼야 되고 건강한 국민이 살 수 있어야 되고 뭐 살아, 살아가는 모든 국민들이 건강하고 쾌적해야 되는 거죠. 그게 환경의 기본이에요. 또 하나가 뭐냐? 바로 부강한 나라가 돼야 돼요. 또 하나가 뭐냐? 우리나라가 부강하고 건강하고 쾌적한 이 저 국민이 살아가려고 그러면은 국토를 선진화해야 되는데 지금 이 잘못된 이 환경운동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런 걸 위해 가지고 이런 단체들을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어, 추진을 하는데 이 단체의 기본은 뭐냐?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환경을 지키는 최선의 제도다. 지금 사회주의 공산권 국가는 환경이 훨씬 나빠요. 또 하나가 뭐냐? 바로 잘 살아야 된다. 예? 부강한 나라가 환경을 지키고 많은 사람들은 부 잘 살려고 하다가 자연을 파괴하고 지구를 망친다. 아니죠. 바로 잘 사는 것이 부가 이 자연과 지구의 친구다. 또 환경이 소중한 이유는 뭔가 하면 건강하고 쾌적한 인간의 삶을 위해서, 삶 때문이죠. 그리고 항상 이 진실을 찾고 진실에 깨어있는 자만이 우리 소중한 생명과 환경을 지킨다. 그리고 이제 자유주의자와 환경주의자가 함께해요. 지금 환경 문제의 큰 문제가 뭐냐? 그 지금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이 위장 환경주의자를 하고 있어요. 안은 붉으면서 바깥을만 이런 녹색을, 바로 이게 수박이라, 바로 이게 봐야죠. 바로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이 환경주의자로 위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막아야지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가 있고 시장경제를 지킬 수가 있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결국은 뭔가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지킬 수 있다. 이런 이념으로 시작을 하고, 앞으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아, 앞에 설명했던 환경권 보호운동, 바로 인간이 건강하고 쾌적하게 살 수 있는 환경, 그런 것들을 위해 가지고 Home and Building Inspection 제도, 특히 이것을 이제 학교에 먼저 적용하기 위해 가지고 School Inspection 제도를 시도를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가고 또 기후변화에 대한 잘못된 걸 바르게 알려가지고 실제로 이산화탄소라는 거는 식물을 더욱 푸르게 하고, 어? 지구를 더욱 푸르게 하고 말이에요. 응? 알이 백 한다고, 이 재생에너지 백 한다고 지금 숲을 다 파괴하고 곳곳을 지금 파괴하고 이런 걸 막기 위해 가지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국토 선진화 문제, 치산치수, 그리고 우리 강을 선진국처럼 말입니다. 이 내륙수로로 이용하고 산림을 녹화하고 이런 것들을 추진하는 그러한 미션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 가치가 바로 인간이 존엄하고 바른 과학, 올바른 과학에 근거하고 논리적 사고, 그리고 합리적 대안을 제시하고, 어, 이런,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해외의 여러 단체들이 있어요. 그 단체들과 이제 글로벌 협력을 하겠다. 아, 그리고 우리가 참여를 하려고 그러면은 바로 여기에 카페 그룹 이십일, 어, 지메일 닷컴, 그 다음에 여기에 문자 번호, 요것도 우리가 잘 기억했다가, 아, 참여를 희망하는 분들은 여기에, 아, 문자를 주시고 말입니다. 후원을, 어, 하실 분들은 여기에 후원 계좌, 그리고, 아, 여기에 대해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거는 제 개인, 어, 유튜브 채널인 박석순의 부-, 어, 환경티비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여-, 가끔 여기에 와서 이걸 보면은 많은 내용들을, 어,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이것으로 이제 다섯 번째 강의를 제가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주로 환경 전문가가 과거에 어떻게 했고 문, 문명과 이 환경 전문가의 어떤 관계를 할까, 그리고 미래에 어떤 것들이 우리나라에 더 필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 이런 거를 하나에, 에, 뭉쳐서 우리가 함께 노력해 가지고, 아, 이것을, 어, 더 잘 사는 나라, 더 좋은 환경을 갖고, 어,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함께 하자고 동참을 호소하는 것으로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